제가 오늘 얘기 드릴 조깅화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깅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조깅화 이것저것을 설명해 드리기보다는 조깅화를 제가 분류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그 대표적인 조깅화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 드렸지만 저는 우선은 슈퍼 트레이너들은 조깅화의 범주에 넣기에 약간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슈퍼 트레이너 같은 경우에는 조깅화라기보다는 얘를 너무 max cushioning화해서 이것 자체가 회복에 도움을 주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약간 그 중간에 있는 모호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건조기도 되고 그 다음에 세탁기도 되는 그런 제품을 선호하기도 하지만, 어, 저는 특정 분야에는 특정한 제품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 그 목적에 부합하는 신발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너무나도 슈퍼 트레이너에 가까운 이런 제품들은 우선 제외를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제품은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슈퍼블라스트, 두 번째로는 줌플라이 식스입니다. 그 신발 자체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걔네들은 조깅화와는 조금 거리가 있다. 어, 그걸 신음으로 해서 내가 발에 편안함을 느낀다기보다는, 어, 조금 더 스피드 훈련에 특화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저한테 스피드 훈련을 할 때 어떤 신발을 고를 것이냐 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차라리 카본화를 신거나 아니면 카본이 들어가 있지 않은 얇은 신발들을 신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스트릿플라이나 아니면은 뭐 타쿠미센이나 이런 것들을 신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다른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오늘 얘기 드릴 조깅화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군은 바로 제가 여러 번 얘기 드렸던 페가수스 사십일입니다. 요 페가수스 사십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추천을 드리냐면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이키가 생각하는 조깅화 혹은 선수들이 생각하는 조깅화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발의 그 감각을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워낙 그 쿠션감이 높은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이 페가수스를 처음 신었을 때 저는 이게 이렇게 두꺼운 쿠션감이 있고 심지어 에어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발바닥이 거의 붙는 느낌이 날 정도로, 물론 뭐 이게 막 그렇다고 해서 발바닥에 열이 난다거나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발이 지면과 가깝게 닿는다는 느낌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첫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조깅화의 분류입니다. 그래서 요 조깅화 보면은 요 페가수스 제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앞쪽에 상당히 나-, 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신발 자체는 편안합니다. 딱 신었을 때 이것 자체가 모난 거 없이, 그리고 발목도 되게 편하고, 그 다음에 발 구름 자체도 되게 경쾌합니다. 다만 딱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이걸 딱 디뎠을 때, 아, 얘가 공짜로 가긴 글렀다 라는 느낌이 딱 들게끔 반발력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딱 내가 치는 만큼 딱 튀어오릅니다. 그래서 저는 요 신발을, 어, 회복할 때는 약간 부담스럽고 그냥 가볍게 조깅, 빌드업 정도 할 때 그 정도까지 신어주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신발을 신고 제 대회 페이스보다 한 삼십 초 느리게 요 정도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한 페이스를 얘기 안 드리고 제 페이스 기준으로 얘기를 이렇게 드리는 이유는, 어, 참고하실 때, 아, 이게 빠른 것까지 문제가 없다가 아니라 내 대회 페이스보다 한 삼십 초 정도 느리게 뛰는 것까지는 이 신발로 뛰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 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실측 무게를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요 제 사이즈는 이백오십오 사이즈입니다. 이백오십오 사이즈고, 아, 여기 안에 있는 보-, 고정, 아, 고정물 같은 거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택이 있는 거 감안해 주시고요. 한 삼 그램 정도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백육십일 그램입니다. 그래서 실제 신발 무게는 한 이백오십오 그램, 이백오십팔 그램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제가 조깅화 라인은 바로 푸마의 포에버런 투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제공을 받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기본적으로 안정화 라인으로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화 라인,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발목을 잘 잡아주고 내전을 조금 방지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이드가, 이렇게 힐 컵에 보면 이렇게 가이드가 들어가 있죠. 이런 가이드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저는 요 조깅화의 두 번째 라인으로 생각합니다. 그냥 딱 기본에 충실한 제품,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의 가이드가 들어가 있는 안정화 라인. 뭐 예를 들어서 아식스에는, 어, 젤카야노나 뭐 님버스나 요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젤카야노랑 거의 경쟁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저는 요 신발을 신고 놀랐던 점이 뭐냐 하면은, 보통 대부분의 이런 안정화들은 사실은 잡아주기 위해서 되게 이렇게 내 발목을 고정시키는 느낌이 되게 강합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저는 이게 빠르게 뛰거나 할 때, 물론 뭐 조금 빠르게 뛰거나 혹은 자연스럽게 뛰는 게 조깅에는 부적합하긴 하지만, 그래도 적어도 이게 내가 좀 뛰는 느낌이라고 들어야 되는데, 보통 대부분의 이런 안정화 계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뛰는 느낌, 뛰는 기분 자체가 사실은 그냥 조금 되게 부자연스럽거든요. 근데 요 제품은 그래도 조금 편안한 느낌이 들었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또 놀랐던 점은 요 쿠션감이 아마 요즘에 그 말랑말랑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의 타겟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평가할 때 노바블라스트나 여타 다른 말랑말랑한 쿠션감에다가 안정 가이드를 넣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고요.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선 저는 회복 같은 경우 할 때 요 신발을 꼭 신어주는 편입니다. 되게 어, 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기본기에 충실했다면은 얘는 딱 신는 순간 아, 내 발을 무조건 얘는 보호해 주겠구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기 제가 이게 자세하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안쪽에 이 힐 패딩이 어마어마하게 두껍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신자마자 얘 발 뒤꿈치가 거의 이게 뒤에 닿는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아예 붕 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패딩이 하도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요 신발을 신으면은 아, 뭔가 되게 안락하다. 그래서 이 신발을 신고는 내가 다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물론 부상을 당한 경우에는 이것도 다 필요 없습니다. 부상을 당하는 경우에는 이것도 무조건 뛰고 나면 다리 아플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부상을 방지해 주는 데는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제가 회복을 하거나 혹은 진짜 오늘은 좀 천천히 많이 뛰어주고 싶다 라고 할 때 즐겨 신는 신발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 제품 푸마의 포에버 런 투입니다. 요 제품의 무게는요 이백육십구 그램입니다. 그래서 생긴 것과 다르게 그다지 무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이게 두 번째 라인업입니다. 제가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라인업은 바로 노바블라스트 파이브입니다. 이거는 노바블라스트 포도 제가 정말 좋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노바블라스트 파이브도 정말 좋습니다. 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딱 전형적인 요즘 사람들이 원하는 말랑말랑하면서 탱탱한 전형적인 조깅화입니다. 근데 어, 저도 이 신발을 정말 좋아하고 이 신발이 정말 편안하기도 하고 잘 튀기기도 하고 말랑말랑하기도 하고 발도 잘 보호하고 그렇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요게 살짝 높습니다, midsole이. 그래서 어, 지면의 느낌을 느끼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나마 얘가 슈퍼블라스트보다는 조금 더 저는 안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어, 노바블라스트 사, 아, 이거는 제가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노바블라스트 사에서 노바블라스트 오로 오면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어, 슈퍼블라스트 투에 더 가까워진 쿠션감이라는 겁니다. 노바블라스트 사도 상당히 괜찮긴 했는데 사실 슈퍼블라스트 투만큼 말랑말랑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얘, 이 아식스 같은 경우에는 노바블라스트 사에서 노바블라스트 오로 딱 오면서 저는 이걸 딱 신자마자 어떤 느낌을 들었냐면, 아, 얘가, 얘네가 슈퍼블라스트 투와 비슷한 느낌을 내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보다는 아마 이 midsole의 높이가 낮을 겁니다. 제가 정확한 수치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조금 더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똑같이 이백오십오 사이즈고 무게가 이백이십삼 그램입니다. 그래서 요 신발들에 비해서는 사십 그램 정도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정말 딱 신자마자 체감이 될 정도로 이 부피감에 비해서 상당히 무게가 가볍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쿠션감 자체도 말랑말랑하니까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얘가 조금 더 무게가 나가죠. 근데 느껴지는 그 착지하는 느낌은, 아니, 그 말랑말랑한 쿠션의 느낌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요 힐 컵에 있는 요 가이드라인, 이런 것들이 저는, 어, 회복을 위해서는, 어, 노바블라스트 오보다 이 푸마의 포에버런을 조금 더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세 가지 종류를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우선은 노바블라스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비슷한 신발이라고 꼽을 만한 게 솔직히 얘기 드려서 제가 이것저것 다 신어봤지만 많지 않습니다. 요 느낌을 주는 신발이 대체제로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말랑말랑하면서 탱탱하면서 발도 편안한 신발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조건 이거 추천. 그래서 제가 여기 가지고 온 세 개는 사실 이 분야에서 무조건 다 추천드리고 싶은 신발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별, 별로 막 이렇게 신발 모양 별로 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제 달리기를 시작을 했다. 그래서 신발을 사고 싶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조깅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즐기고 싶다. 그리고 긴 장거리 훈련도 하고 싶다. 그럴 때 제가 추천해드리는 신발은 요겁니다. 물론 이걸로 대회까지 뛰기에는 어, 뭐 실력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다른 신발을 신으시면 더 빨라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회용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신발 가격대는 그래도 할인 조금 받고 사면은 한 십오만 원 언더, 그러니까 십삼만 원대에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추천드릴 거는 푸마의 요 포에버런 투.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오늘 진짜 신발, 발을 보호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말랑말랑한 느낌도 받고 싶지만 발목이 약간 이렇게 불안정해지는 건 싫다 라고 했을 때 저는 요 제품을 딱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신으면은 발이 어마어마하게 편안합니다. 그냥 딱 조금 더 완전히 나를 보호해주는 그런 세단에 탄 느낌이 듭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처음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거죠. 조깅화의 가장 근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주장은 우선은 어느 정도 내가 조깅이나 달리기를 계속 이어갔다. 근데 내가 이제, 어, 너무 막 카보나나 이런 거에 좀 치중을 하다 보니까 아, 요즘에 실력이 조금 정체되어 있는 것 같고 내 발의 이런 감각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깨워보고 싶다. 내가 카보나가 좋은 건 알겠는데 이 카보나가 진짜 좋은지 잘 못 느끼겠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이 신발을 딱 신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카보나가 얼마나 좋았던 것인지, 레이싱화가 얼마나 좋은 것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되고요. 물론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신으라는 건 아닙니다. 이게 가장 근본, 그러니까 가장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 신발을 신고 어, 충분히 많이 빠르게 뛸 수 있고 많은 거리도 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새 거잖아요. 요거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페가수스 사십일을 세 켤레를 신어서 보내줬고 두 켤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만큼 삼천 거의 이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뛴 것 같습니다. 요 페가수스 사십일만 신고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요 제품은 추천한다. 그러면 요 제품의 상위 버전인 페가수스 플러스가 있긴 한데요. 어, 페가수스 플러스는 우선은 가격적으로 얘보다 비쌉니다. 근데 그래도 할인을 많이 하니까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닌데, 어, 저는 페가수스 플러스보다는 얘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페가수스 플러스는 약간 조금 이 앞에 포어풋에 조금 더 패딩이 들어가면서 완전한 조깅화도 아니고 조금 애매모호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는 요 페가수스 사십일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조깅화의 종류 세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조깅화라고 하는 거는 각자 사람마다 어느 정도 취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류하는 거는 순전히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고, 이거에 따라서 제가 분류를 들었고 각각 제품군에서 추천드리는 것들에 대해서, 아, 추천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어, 첫 번째, 가장 근본.
그다음에 두 번째 안정화 쪽의 조깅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쿠션이 빵빵한 조깅화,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중에 원하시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조깅화가 어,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다 신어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선 추천드리는 건 이 제품 정도고요. 그 다음에 제가 드린 얘기 이런 것들 참고해서 좋은 조깅화 신으시고 봄에 훈련 열심히 해서 올 사월, 오월 다가오는 대회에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